해시태그 미처 하지 못한 고마운 말. 창밖으로 하얀 눈이 내립니다. 그 눈송이 하나하나가 당신을 향한 제 마음 같습니다. 당신은 아십니까? 당신이 건넨 미소 하나가 얼마나 많은 어둠을 밝혔는지, 당신의 그 작은 손길 하나가 무너지려던 제 하루를 얼마나 단단히 붙잡아 주었는지, 세상이 차갑게 느껴지던 날, 당신은 언제나 제 곁에서 온기가 되어 주었습니다. 아무 말 없이 내민 손, 조용히 건네준 차 한 잔, 그저 옆에 함께 있어준 그 시간들. 저는 그것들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. 마치 해가 뜨고 지는 것처럼, 숨을 쉬는 것처럼. 하지만 당연한 것은 이 세상에 없었습니다. 당신의 모든 순간이 선택이었고 배려였고 사랑이었습니다. 제가 넘어질 때마다 일으켜 세워준 것도, 혼자 울고 있을 때 그냥 지나치지 않은 것도, 지친 저를 위해 당신의 시간을 내어준 것도 모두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. 이제야 보입니다. 당신이 제 인생에 남긴 수많은 발자국들이, 당신 덕분에 웃을 수 있었던 날들이, 당신이 있어 견딜 수 있었던 겨울들이. 미안합니다.
그토록 소중한 당신에게 고마워라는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시간을 흘려보낸 제가 감사합니다. 당신이 제 삶에 와주어서 제가 쓰러질 때 함께 울어주고 일어날 때 함께 웃어주어서 아무것도 아닌 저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처럼 대해주어서 당신은 제게 단순한 인연이 아닙니다. 제 인생의 봄이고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입니다. 사계절 내내 제 곁을 지켜준 유일한 사람입니다. 오늘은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. 당신이 있어 제 인생이 축복입니다. 당신을 사랑합니다. 그리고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. 이 겨울이 지나고 또 다른 계절이 와도 제 곁에 당신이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. 앞으로 남은 모든 날들 당신에게 더 자주 더 많이 고마움을 전하며 살겠습니다. 당신이 제게 해준 것처럼 이제는 제가 당신의 따뜻한 봄이 되어드리겠습니다.